날아라 코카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 구독, 좋아요. 화끈화끈 불끈불끈 불같은 매력의 소유자 고추. 고추 친구를 소개합니다.
건들건들. 헤이 친구들, 너희들 혹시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속담을 알아? <laughs> 이 속담의 뜻은 나처럼 키가 작고 몸집이 왜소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약해 보이지만 아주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laughs> 원래 우리 같은 고추들이 보기에는 이래도 맛을 보면 눈물이 쏙 빠질 듯한 매운맛을 가지고 있잖아. <laughs> 나는 아메리카 열대 지역에서 왔지만 지금은 세계 어느 곳에서나 우리를 재배할 만큼 아주 유명한 채소야. 이렇게 우리가 방방곡곡 자리 잡고 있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는 다른 품종끼리 바람만으로도 쉽게 수정이 되는 특징 때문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도 쉽고 종류가 무척이나 많아져서 국내에서도 각각의 개성 가득한 고추들이 생겨났어. 그래서 지역 고추들마다 고춧가루로 만들기 좋은 고추가 있는가 하면 채소용으로 먹기 좋은 고추가 구분될 정도라고. <laughs> 생각보다 우리가 좀 고급스럽지. <clears throat> 그리고 나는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고 추운 온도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6월에서 10월 사이에 재배되고 있는 여름 채소야. 주로 밭에서 재배가 되고 있는데 줄기는 약 60cm 정도로 자라나고 온몸에는 털이 약간씩 나 있으면서 줄기와 이파리 모두가 싱그러운 초록색을 띠고 있어. 또 꽃은 뜨거운 여름에 피는데 조그마하지만 6장의 꽃잎들이 뾰족뾰족한 게 얼마나 강인해 보이고 멋져 보이는지 몰라. <laughs>
짜잔! 우리는 이 골목에서 가장 무시무시하고
화끈화끈 강렬한 매운맛을 자랑하는
무법자 중에 무법자, 홍고추파다.
홍고추파다.
빠밤.
빠밤.
아이고 형님, 오늘도 빨간색으로 눈이 부시는 게 참말로 멋있습니다잉.
아, 그렇다 마다요. 오늘따라 피부도 매끈매끈한 게 줄기도 관리가 잘 된 것 같은데 뭔 일 있으십니까?
<laughs> 당연히 무슨 일이 있지. <laughs> 이 형님이 말이다. 이제 어엿한 성인도 됐고 이제 여자친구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떠냐?
너무너무 훌륭한 생각이십니다. 워메.
뭐 혹시 누구 마음에 든 고추 아가씨 있습니까?
<laughs> 당연히 후보가 있지. 자, 먼저 저쪽 동네에 사는 풋풋한 매력을 가진 풋고추 아가씨 알지? 왜 자꾸 아담한 게 딱 내 스타일 아니냐? 어메, 저기 온다.
제가 말을 먼저 걸어볼까요?
그래, 내가 먼저 말을 걸면 좀 부끄러우니까 오른팔, 네가 내 마음을 대신 좀 전해줘.
네, 형님. 저기요, 아가씨.
<laughs> 이런 미남이 저한테 말을 걸고 무슨 일이세요?
다른 게 아니라 저희 형님이 아가씨가 좋다고 하는디 어떠세요?
저 남자요? No! 절대 싫어요. 대신 당신은 좋은데. <laughs> 저랑 데이트할래요?
그럼 안 되는디. <laughs> 그럼 그럴까잉?
<laughs> 우리 영화 보러 가요.
아니, 이럴 수가. 오른팔이 나를 배신하다니. 됐어. 나에게는 왼팔과 어른스러운 매력인 홍고추양이 있으니까. 오, 마침 저기 홍고추양이 오고 있네.
형님, 이번에는 지가 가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좋다. 너만 믿는다. 내 마음을 홍고추양에게 팍팍 전해줘.
저기 홍고추양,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어머, 부끄부끄. 아니요. 근데 왜요? <laughs>
아, 그저 우리 형님께서 그쪽이 좋다고 하시는지 어떠세요?
응? 저 땅딸막하고 못생긴 빨간 고추요? 절대 싫어요. 하지만 당신은 뭔가 나랑 통하는 게 있을 것 같네요. 나랑 오늘 데이트 어때요?
어? <laughs> 부끄부끄. 아, 지야 영광이지요. <laughs> 뭐 그럼 가실까요?
<laughs> 좋아요, 오빠.
와우. 우이씨, 부하들이 모두 배신하고 여자친구들도 못 만들다니. 아, 내 팔자야. 다들 돌아와. 옛날 사람들은 우리처럼 강렬한 빨강색이 태양이나 불을 상징하기 때문에 잡귀, 즉 귀신을 물리친다고 생각했대. 귀신이라니, 나는 하나도 안 무서운데. 혹시 친구들 중에는 무서워하는 사람 있어? 그렇다면 나를 아주 잘 찾아왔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빨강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정성스럽게 장을 담근 뒤 귀신이 장을 해치지 못하게끔 새끼줄에 우리와 숯을 엮어 항아리에 둘렀으니깐 말이야.
그럼 귀신이 와도 용감한 내가 귀신으로부터 항아리를 지키니까 안심이었던 거지. <laughs> 그리고 우리는 남자아이를 상징하기 때문에 태몽에 우리가 나왔다면 임신한 엄마들은 아들이 태어날 것을 미리 예상을 하곤 했어. 그러다 정말 아들이 태어났으면 장독대처럼 집 대문에다 고추와 숯을 엮어 똑같이 잡귀로부터 아기를 지켰다고 해. <laughs> 어때? 나 정말 용감하지 않아? 무시무시한 귀신으로부터 사람들도 지키고 말이야. 정말 너희들은 나 없으면 어쩌려고 그래. 흥!
<laughs> 안녕, 친구들. 나는 코카카야. 우와, 보기만 해도 화끈화끈한 매력을 가진 고추가 귀신 잡아주는 고추였다니. 우리 모두 고마운 고추에게 박수 한번 쳐줄까? 짝짝짝! 나는 평소에도 새빨간 고춧가루가 들어간 떡볶이, 제육볶음, 김치를 무척이나 좋아해서 고추가 어떤 친구인지 만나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알게 돼서 무척이나 기쁘고 뿌듯해. 코카코카. 이런 고추에게도 피는 꽃에 꽃말이 있는데 뭔지 알려줄까? 바로 세련과 친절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 <laughs> 이렇게 고추를 만나봤으니까 친구들도 앞으로 음식 가리지 말고 튼튼하게 자라서 나중에 또 고추랑 다 같이 놀자. <laughs> 안녕, 코카코카. <laughs> 친구들, 코카카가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